내가 그렇게 만졌나 보네?
어제 데이트 임팩트가 좀 있었던 것 같아.
이걸 갖고 오고 싶거든.
계속 시선을 던집니다.
천인우님과 박지연님 간의 어떤 공고한 구도가 뭔가 깨져나가는 굉장히 다이내믹한 회였던 것 같아요.
전 누누이 얘기하지만 이가은님이 결국엔 성공할 수밖에 없어요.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인싸력에 대한 공부 미용시술 십일 년차 아름쌤입니다. 자, 오늘도 하트시그널 오 편을 가지고 분석해보려고 인싸 선생님들을 모셨습니다. 소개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연예인싸 박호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놀면서 배우는 심리학의 몸장입니다.
하트시그널 오 편에서 뭔가 변화가 있었어요. 처음에 천인우님과 박지연님 간의 어떤 공고한 구도가 뭔가 깨져나가는 굉장히 다이내믹한 회였던 것 같아요.
너무 재밌습니다.
뭐 지금 머리가 뭔가 안 돌아가졌어. 나는 이걸 갖고 오고 싶거든.
음, 이쪽으로 빼서
계속 시선을 던집니다.
응.
음,
구에다가.
그래서 뭐 팔을 뭐
입, 아, 입을 삐쭉삐쭉 하시더라고요.
여기서 미세 표정이 나오잖아요. 네, 이쪽 한 꼬리가 올라가는 게 원래 경멸의 신호거든요. 근데 경멸이라는 게 약간 해석이 잘못돼서 그런 건데 그냥 단순히 내가 쟤보다 낫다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는데 여기서 박지연님한테 그런 신호가 나타났단 말이죠.
오, 네, 네,
분명히 그런 감정은 느낀 건데 왜 그런 감정을 느낀 건지, 내가 이가은보다 나은데 이런 감정이 나타나서 이렇게 표정이 나온 거이지 않을까.
아,
이가은님하고 천인우님 사이에서 흐르는 미묘한 기류를 파악하고 이러한 표정을 지은 게 아닌가.
음,
왜냐하면 계속 시선을 던졌거든요. 음.
음.
아, 배고프다.
배고프지?
응. 뽀로로 소리 났어?
어.
아, 진짜?
네.
여기서 천인우님, 아, 배고프다 그러더라고요. 근데 제가 정희동님도 목소리랑 천인우님 비슷해가지고 제가 이제 확대해서 자세히 봤거든요.
음.
근데 천인우님이 확실히 배고프다라고 하세요.
아, 배고프다.
배고프다 하세요. 근데 박지연님이 뭐라고 하시냐면 정희동님한테 배고프지 이러는 거예요.
네. 날카롭다.
그래가지고 천인우님 일부러 막 무시하고 막 그런 거를 보여주시더라고요.
맞네.
하, 겁이 많구나. 차마 직접 문, 물으면은 거절당할까봐 혹은 예전 같지 않은 반응이 보일까봐 정희동님을 통해서 이렇게 이제
네. 아, 아 통해서 통해서.
음.
그런 거 있잖아.
네.
야 옆에 애한테 야 옆에 애한테 못생겼다고 전해줘 이런 식으로 놀리는 막 이런 느낌?
네.
<laughs> 장난치는?
저요?
<laughs>
<laughs> 이쪽 한 꼬리가 올라가는 게 원래 경멸의 신호거든요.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 장난이에요.
<laughs>
박지연님이 정희동님을 되게 편하게 생각하는 것 같긴 해요.
음 맞아
아, 왜요?
더, 더 가까워지고
맞아.
아, 어?
정희동님한테 얘기 걸, 말 걸고.
아까 그 앉은 자세도 왠지 그럴 때 내가 힘들 때 기대고 싶은
음
음,
그런 느낌일 수도 있겠네요.
약간 도피처?
네네, 도피처.
음 쉘터 같은 느낌?
네.
맞아요.
생각해보니까 오늘 먹은 게 없어.
어제가 제일 많이 먹었어.
어제 우리 진짜 많이 먹었지.
응. 어? 오랜만에 많이 먹었어.
응.
둘이 공감돼.
그러니까.
아, 사실 여기서는 표정도 안 좋지만 바디랭귀지도 지금 나는 아무 얘기도 하고 싶지 않다, 이 대화에 끼고 싶지 않다, 그런 바디랭귀지가 입을 막는 바디랭귀지거든요.
네. 아.
그런 것까지 지금 함께 나오고 있어요.
그런 반면 이가은님은 이제 내 세상이죠.
아, 편안하게.
아이고
아, 너무 편해.
<laughs>
사실
얘기해봐라.
아, 이거 새까매졌다 이제.
빨리 가라.
나 새로운 습관이 생겼어. 이거 자꾸 만지는 거.
내가 해줄게. 왜 방수 밴드가.
그,
그러고 보니까 여기서 <laughs> 박지현님이 천인우님한테 처음 말 거는 거 아닌가요?
그렇네요.
오.
빨리 가라. 왜냐하면 이게 밴드가 자기와 천인우님의 연결고리라고 생각을 했던 거예요.
어, 어, 맨 처음에 일 화에서 나왔던.
네. 그런데 알고 보니까 아니었던 거지.
얼마나 걸려? 서울에서 강화도.
우리 어제 두 시간 정도 걸렸을걸?
아,
응. 우리는 뭐 완전한 실내 데이트였지. 도자기 만들고 먹고.
응. 계속 안에 <laughs> 추운지도 몰랐어.
응.
지금 쭉 대화가 정희동님한테만 질문하지 않나요? 거의?
맞아요.
최대 수혜자 정희동.
<laughs> 아, 표정도 굉장히 좀 <laughs> 아니, 왜냐면 천인우님한테 하면 천인우님이 자꾸 우리 이가은님이랑 있었던 일을 자꾸
그러니까 뜨끔하는데?
그러게.
얘기하니까.
네.
네.
계속 지금 화제 돌리고 있고. 근데 뭐 어쩌겠어요 지금 여기서.
하트 시그널인데. 하트 시그널.
시그널. <laughs>
짠 거 같아. <laughs> 안 짰는데.
아직까지 피 나면 진짜 그거 아니야? 막 혈소판 응고장애 아니야? 뭐지, 약 갖고 오나?
아니야, 나 약 있어. 의동이는 화장실 간 것 같아.
아, 힘.
여기서 이제 가니까 긴장감이 풀려서 푹.
네.
근데 여기서 재밌는 게 이가은님도 똑같은 자세를 취해요.
아니야, 나 약 있어.
가자마자 이가은님도
어?
의동이는 화장실 간 것 같아.
오.
오.
그리고 박지현님도. 이게 어떻게 보면 미러링이라고도 볼 수 있는데 그게 아니라 다르게 보면 천인우님이 사라지니까 그런 갈등의 요소가 해소되면서 편안함을 느껴서 이런 바디랭귀지가 나타난 게
아.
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가은님도 결국에는 박지현님을 의식하고 있었던 거네요.
그쵸?
음.
음.
여기 걱정이 많아 보여?
응?
걱정이 이렇게 많아 보여?
티나?
왜, 왜, 왜? 무슨 일이야?
눈치가 없네요, 진짜. <laughs> 너 때문이잖아.
<laughs>
우리 진짜 커피 한 잔을 못 마셨다, 그치? <laughs> 커피 한 잔 마시기 되게 힘들다.
그니까.
<laughs>
어, 여기서 박지현님이 갑자기 머리를 묶는단 말이에요.
네.
사실 되게 매력적인 모습인 것 같아요.
어, 그렇죠.
머리를 이렇게 올리면서 묶는 그런 모습이, 근데 그런 모습을 일부러 지금 보여주고 있는 게 아닌가.
네네. 어, 저, 예, 맞는 것 같아요. 그리고 여태까지 제가 보니까 네 번 정도 유혹을 하셨어요. 그 보면은 처음에 만나자마자 이렇게 앓는 소리 한번 하셨어요. 발표하기 힘들다 이런 느낌으로.
아, 하기 싫어.
하기 싫어 나랑 놀자라는 뒷말이 빠졌네요.
어, 그러네요.
아, 역시.
와, 예리하시네요. 그리고 이제 박지현님의 필살기 활짝 웃는 걸 몇 번 하셔요. 이 자리에서. 웃는 거 한 두 번 정도 웃으시고
우리 진짜 커피 한 잔을 못 마셨다, 그치?
너 빨리 나한테 커피 마시자고 말해 라고 이제 말로도 한번 제안을 해주신 것 같고 머리 묶기까지 해서 토탈 한 네 번 정도 이제 천인우님한테 어필을 했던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여기서 물론 유혹의 목적도 있겠지만은
네.
네.
약간 정말 더워서 그럴 수도 있겠다 생각이 드는 게 아까
음.
아, 아,
천인우님이 되게 이렇게 창문을 이렇게 계속 이렇게 부채질했잖아요.
음.
네네.
정말 이 방이 더웠지 않았을까.
아, 그럴
아, 그것도 있겠네요.
아, 네.
그럴 수 있죠.
죄송합니다.
네.
전혀 하트 시그널이 아니네요.
<laughs> 아,
<laughs>
일상.
이렇게 다양한 각도에서 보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맞아요. 아, 저는 이거 궁금하더라고요. 오늘 여쭤보려고 이제 질문 포인트예요. 이가은님의 어떤 이런 적극적인 전략과
좀 변한 게 있었나 보네? <laughs> 내가 그렇게 만졌나 보네?
서민재님과 박지현님의 이런 어떤 신중한 전략,
나는 되게 신중하거든.
어제 크리스마스 선물 고를 때 나는 솔직히 그게 그분 건 줄 알았어. 내가 너무 빠져들까 봐. 그래서 딴 거 골랐어? 응. 아, 진짜?
여자분들 입장에서 어떤 게 더 좋을지 궁금합니다.
음.
남자를 유혹할 때.
네네네.
전 누누이 얘기하지만 이가은님이 결국엔 성공할 수밖에 없어요. 결국에는 짝짝꿍이 맞아야 되잖아요.
네네.
그러면은 이게 제가 이런 말을 하는 게 상대방이 아무리 두 발짝 세 발짝 다가와줘도 내가 한 발짝 디디지 않으면 결국엔 아무 의미가 없거든요.
음.
오히려 저는 서민재님이랑 박지현님 보면서 답답해요. <laughs> 왜 물러나지?
아.
왜 간을 보지?
아. 그렇군요.
남자 입장에서 우리 남자니까 잘 알잖아요. 상대방이 다가와줬을 때 어떤 느낌이 들어요?
어, 엄청, 아, 너무 네네네.
고맙잖아. Thank you, 감사합니다. 그냥 잡으면 되는데 그거를 왜 굳이 물러나고 신중해질까?